할렐루야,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날이 많이 추운 날인데 우리 한국에서도 많이 춥죠? 아, 저희가 있는 이 키르기스탄도 많이 춥습니다. 예, 몸 조심하시고 어, 이럴 때일수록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는 그런 계기가 되어져서 우리의 신앙이 더욱 성장하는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무리 음, 요동을 쳐도 하나님 안에 들어와 있으면 주님의 피난처, 방주가 되십니다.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 이 시간에는 창세기 구 장의 말씀으로 어, 말씀을 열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노아가 어, 홍수 이후에 밖에 나와갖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아, 다시는 내가 홍수로 멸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다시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축복의 명령을 주시죠. 그리고 먹거리도 음, 동물도 먹거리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식물과 동물이 다 우리의 먹거리가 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다시는 홍수로 멸하지 않겠다는 언약을 하시는데 그 언약의 증표가 무지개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구름 속에, 아, 비가 온 이후에 구름 속에 햇빛과 함께 나타나는 무지개를 보면서 하나님의 언약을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이 다시는 멸하지 않겠다고 언약을 베풀어 주셨는데 노아가, 노아와 그 아이들, 아들들이 다시 이제 생활을 하는데 보니까 예전의 모습으로 동일하게 생활을 하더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었더라. 그랬습니다. 자, 이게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음, 여전히 예수 믿지 않던 생활을 그대로 동일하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어, 그런 거와 같이 노아가 홍수 이전에 생활했던 그 모든 생활들처럼 동일하게 홍수 이후에도 그 하나님의 놀라운 어, 심판과 구원의 역사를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런 일을 또 동일하게 하더라 이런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벌거벗은 수치를 드러내는 거죠. 우리의 벌거벗은 모습이 다시 드러납니다. 그래서 벌거벗었다고 하면 뭐가 또 생각납니까? 그렇죠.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뭐 했습니까? 벌거벗었음을 느끼죠. 우리가 범죄하면 우리 수치가 드러나는 거예요. 벌거벗은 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노아가 벌거벗게 됩니다. 그러자 아담이 벌거벗었음을 알게 한 것이 누구 때문이었습니까? 사단 때문이었죠. 어, 그런 것처럼 오늘도 이 노아의 둘째 아들인 함이 아버지의 벌거벗었음을 보고 어, 자기 형과 동생에게 가서 막 조롱하면서 어, 비웃으면서 그것을 막 떠벌린 거죠.
그랬더니 셈과 야벳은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의 벌거벗은 수치를 보지 않고 뒷걸음질 쳐서 아버지를 덮어주는, 그 부끄러움을 덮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덮어주는 은혜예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주변에서 남의 허물이 보였을 때 이렇게 셈과 야벳처럼 덮어주십니까? 아니면 함처럼 떠벌리고 계십니까? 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어떤 때는 함처럼 떠벌리기도 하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막 남의 이야기를 즐겁게 하잖아요. 사람들은 만나면 남의 이야기를 하는 걸 즐거워해요. 그죠? 자신들의 이야기도 하지만 그래서 대부분 남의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험담으로 이어지게 되고 내가 원치 않는데 그런 모습으로 남을 비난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함이 아버지를 그렇게 어, 험담하고 부끄러운 모습으로 보여지는 그런 상황에서 셈과 야벳은 덮어주더라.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이런 덮어주는 음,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것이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사랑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허물을 덮어주십니다. 아담과 하와의 벌거벗음도 하나님이 덮어주셨죠. 무엇으로? 음, 무죄한 자의 에, 동물을 잡아서 피를 흘려서 가죽을, 가죽으로 덮어주셨습니다. 우리들이 영원히 씻을 수 없는 더러운 죄의 모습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옷으로 우리를 덮어주셔서 구원을 해주셨습니다. 이게 덮어줌의 은혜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신앙생활 하는데 덮어주기가 쉽지 않아요. 특별히 교회 안에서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을 보면 오늘 이제 제가 노아의 방주 이야기를 하면서 교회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노아 방주가 교회라고 또 다른 말로 볼 수 있습니다. 성전이지만 성전이 교회잖아요. 그죠? 교회고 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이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들이 교회에 들어옵니다. 그런데 교회에 들어온 사람들이 의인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죄인이 들어오죠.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죄인들이 모여 있는 곳이 교회예요. 아, 방주 안에 노아가 들여보낸 많은 모든 짐승들이, 짐승과 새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들어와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각종 어, 동물들이 자기의 목소리를 내겠죠. 새들도 자기의 목소리를 내겠죠. <laughs> 얼마나 시끄럽겠습니까? 여러분, 여름에 매미 소리만 들어도 시끄럽잖아요. 계속 나무에서 맴맴거리면 얼마나 시끄럽습니까? 근데 그런 매미들, 새들이 시끄럽게 울 것이고 사자, 코끼리, 뭐 호랑이 할 거 없이 그런 것들이 다 소리를 낼 것이 아닙니까? 그것만 음, 있습니까? 소리만 내는 것이 아니라 <laughs> 배설물도 분출을 하죠. 그래서 그 방주 안에 상상을 해보면 정말 시끄럽고 더럽고 냄새나고 참으로 힘들었을 것이라고 봅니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교회 안의 모습이에요. 여러분들은 생각을 착각을 했었어요. 교회 안에 들어가면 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니까 서로 양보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섬겨주고 그렇게 할 것이라고 착각했죠. 그죠? 사실은 그렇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그렇지만 지금 현재는 그렇게 되지 않는 거예요. 각자가 자기의 목소리를 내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각자의 자기의 목소리를 내다 보니까 시끄러운 소리가 많이 나죠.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비난하고 비방하고 막 허물을 들춰내고 욕하고 또 배반하고 등치고 거짓말하고 이런 일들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처음 교회에 온 사람들이 많이 실망을 하고 떠나간 사람도 있고, 그죠? 여러분들도 그래서 교회 가기 싫다 하는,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마음이 상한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야, 방주가 교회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런 것이다. 그런데 그러면 방주에서 오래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어, 서로의 질서가 이제 잡아져 가는 거예요. 서로 이해하게 되죠. 아, 저렇게 쟤는 저런 소리를 내는 거야. 쟤는 저런 소리를 내는 거야. 아, 우리가 이렇게 예, 먹으니까 당연히 싸지. 그러니까 냄새 나지. 우리 서로 그렇게 이해하면서 어, 자기의 소리를 줄여가면서 서로를 양보하면서 서로 배려해가면서 사랑하기 시작하는 것이 이제 시간이 흐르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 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 말씀을 잘 들은 사람들은 그렇게 오래 참게 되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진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래 참다 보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성장하게 되고 성숙하게 되고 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린아이 때는 다 자기의 목소리를 자기가 잘난 줄 알고 그렇게 소리 내지만은 성장할수록 우리가 고개가 숙여져 가지 않습니까? 어른이 될수록. 특히 부모가 된다라는 것은 자식들이 무슨 짓을 해도 그것을 참아내는 게 부모잖아요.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그렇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자식을 키우듯이. 그 속에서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받아주고 배려해주고 기다려주고 참아주고 섬겨주고 사랑해줘야 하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 안에서 실망하지 마시고 상처받지 마시고 교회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아름다운 아, 교회의 모습을 세워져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laughs> 그래요.
그래서 이제 창세기 구 장에서는 그렇게 해서 이제, 아, 신앙생활을 하는 그들의 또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다시는, 어, 홍수로 멸하지 않겠다라는 약속을 하시는데 그 약속의 증표가 무지개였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무지개가 뜨죠? 예, 비가 오고 나면은 햇빛이 비치면서 무지개가 뜨면 우리가 너무 기분이 좋잖아요. 어, 무지개를 바라보면. 예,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증표입니다. 우리의 구원의 약속의 증표. 그래서 다시는 물로는 멸하지 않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거였죠. 그리고 나서 이제 노아와 노아의 아들들이, 어, 살아가는 모습이 어떠냐면 예전과 똑같더라. 여러분 신앙생활을 시작을 했는데 여러분의 삶이 어떻습니까? 갑자기 변합니까? 예수 믿기 시작했다 그래서 내가 갑자기 예수님처럼 거룩해지는 것도 아니고 예수님의 말씀을 잘 알아서 순종하는 것도 아닙니다. 예전의 모습하고 똑같아요. 내가 예수만 믿었다 뿐이죠. 하나님의 증거를 가졌고 이제 아, 내 삶의 방향이 설정되어 있었다는 것 뿐이지 내 삶은 여전히 똑같아요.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심판과 구원의 역사를 경험했습니다마는 그 이후의 삶은 동일했어요. 그래서 다시 농사를 지었는데 포도나무가 잘 포도가 열려서 그 포도주를 먹고 노아가 취해서 벌거벗었더라. 그게 이제 예, 벌거벗었다 하면 여러분 생각나야 돼요. 뭐가 생각납니까? 그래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이후에 벌거벗은 걸 느끼죠. 그게 범죄한 증거예요. 벌거벗었다라는 게. 그러면은 그 벌거벗음이 어떻게 해서 가려졌다고 했습니까? 내 힘으로 가려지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어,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고 그 가죽을 덮어서 부끄러움을 가려주셨다고 했습니다. 지금 노아의 부끄러움은 누가 가려줍니까? 노아의 부끄러움을 보고 두 번, 둘째 아들인 함이 막 그 떠벌리면서 조롱하면서 비난하면서 그렇게, 어, 아버지를 그 얼레리 꼴레리 한 거예요. 그랬는데 셈과 야벳은 큰 아들하고 막내 아들은 음, 뒷걸음질 쳐서 아버지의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고 뒷걸음질 쳐서 아버지의 부끄러움을 덮어줬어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자들이 행해야 하는 그런 모습인 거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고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이라면 다른 사람의 허물을 그렇게 덮어줄 수 있는 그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덮어주시길 원하세요. 우리의 허물을 들추시지 아니하고 내가 무슨 죄가 있어도 그 죄를 하나님 앞에 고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다 용서하시고 그 죄를 덮어주시고 기억도 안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우리끼리는 어떻습니까? 잘못했다 그래도 자꾸 입으로 우리가 <laughs> 되뇌이면서 사람들의 죄를 들추려고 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있습니다. 이것은 죄의 모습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버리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많이 할수록 여러분들이 남의 허물을 덮어줘가는 그런 은혜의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을 합니다. 아멘. 자, 그리고 이제 십 장으로 가면 노아와 그 아들, 아들들의 족보가 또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함의 족보가 나오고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노아가 술이 깨어서 아들들이 행하는 모습을 보고 또 무엇을 합니까? 아들에게 저주를 하죠. 이상해요. 우리가 생각할 때 아버지가 왜 <laughs> 아들을 저주하냐 그랬는데 그 죄에 그것을 끊어내기 위한 것이에요. 그래서 어, 둘째 아들의 함을 저주한 게 아니라 함의 아들인 가나안을 저주를 합니다. 그래서 가나안을 저주하면서 형들의 종이 종이 될지어다 이렇게 저주를 하죠. 그래서 가나안은 저주받은 이름입니다. 그런데 또 우리가 아, 금방 가나안 하면 생각나죠? 우리가 가나안이 어딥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 끌어내서 젖과 꿀이 흐르는 어디로 데리고 가셨어요? 가나안으로 데리고 가셨죠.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우리들은 다 죄인입니다. 그래서 노아 홍수 때처럼 다 멸망받아야 될 자예요. 그리고 나서 노아와 노아의 가족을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셔서 데리고 나오셨지만 여전히 노아와 노아의 가족도 죄인입니다. 멸망받아야 할 죄인이에요. 그 대표자로 지금 가나안이 서는 거예요. 그런데 그 노, 어, 멸망받아야 할 가나안이 어떻게 은혜의 가나안, 축복의 가나안, 영원한 생명의 가나안으로 변화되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이 구속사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예요. 그래서 그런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지금 이 노아의 둘째 아들의 아들인 가나안을 저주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잘 죄에 대한 징벌을 하셨지만 그것을 어떻게 은혜로 바꿔주시는지, 덮어주시면서 은혜로 바꿔주시는지를 앞으로 계속해서 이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 노아 십 장에서는 노아의 후손들의 그 족보를 이야기하는데 그 중에 이제 우리가 아, 에벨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십 장 이십오 절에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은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 세상이 나뉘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십일 장에 아, 바벨탑 사건이 이렇게 나오는 것이 벨렉 때예요. 그런데 이제 이 에벨이라는 사람이 누구냐, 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돼요. 에벨은 어, 히브리어로 헤베르, 이바로, 뭐 하비루, 뭐 이렇게 이것이 이제 변질이 되면서 하비루, 히브리 이런 말로 변질이 되는데, 에벨이라는 뜻은 뭐냐면 건너간 자들이다 라는 뜻이랍니다. 어, 이제 어, 앞으로 이 에벨의 후손들을 그래서 히브리인 건너간 자들이라는 이름으로 쓰게 됩니다. 왜 건너갈까요?
그렇죠. 하나님이 세상과 분리를 하는, 그래서 어, 이제 세상에 속한 사람들로부터 떨어져 나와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선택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에벨이라는 사람을 선택해서 이 사람들이 건너간 자로 만드는데 이 에벨의 후손으로 누가 나오냐? 아브라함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제 에벨의 그 두 아들 중에 벨렉 때 나누어졌다 그랬잖아요. 바벨탑 사건으로. 그래서 바벨탑 사건으로 나누어진 이후에 하나님이 그 속에서 나눈 속에서 한 사람을 갈대아 우르라는 곳에서 한 사람을 선택했는데 그 사람이 아브라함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선택해서 어떻게 했냐면 데리고 가나안으로 데리고 가셨어요. 그래서 자, 그 아브라함이 살던 갈대아 우르는 어디냐면 그 히브리 그러니까는 티그리스 강과 아, 유프라테스 강이 두 강이 흐르는 사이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발생지였던 그 지역에 두 강이 티그리스 강과 아, 유프라테스 강 두 강이 흐르는데 그런 그 강을 건너간 자들이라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 아브라함이 강을 건너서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에서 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앞으로 이제 음, 그 히브리인이다 이렇게 말하는 근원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름의 근원이 어디서 나왔냐? 에벨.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미 계획하고 계셨던 거죠. 이 에벨을 통해서 이 그 벨렉 때에 세상이 나누어질 것을 계획하시고 그 중에 아브라함을 선택해서 어, 보내시고 그리고 히브리인이라는 이름으로 보내셔서 이제 하나님이 어떻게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훈련시키는지를 보여주시기 위한 그 준비 작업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에벨이라는 이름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에벨이 아들을 낳았는데 벨렉이라는 사람을 낳고 두 번째는 욕단을 낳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십 장에서는 욕단의 족보가 쭉 기록이 돼 있는데 그 십일 장에서는 벨렉의 족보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십일 장에서는 바벨탑 사건이 나오는데 왜 바벨탑 사건이 나오냐? 십일 장 일 절에 보니까 온 땅의 언어가 하나고 말이 하나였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에 살기 시작을 했는데 자기네들이 말하기를 야, 우리가 서로 벽돌을 만들어서 구워서 어, 이 탑을 쌓자. 왜?
다시 노아 홍수 이런 사건이 벌어지면 어떡해. 그러니까 하나님이 분명히 어, 물로 심판하지 않을 것을 약속을 하셨지만 사람들은 믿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전히 사람들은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죄인의 속성, 내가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선악과를 따먹었잖아요. 그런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속성이 우리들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네들이 하나님처럼 되고 싶고 하나님과 겨루어 보고 싶은 마음으로 탑을 쌓아서 하늘에 닿게 해서 자기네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서 흩어짐을 면하자. 우리가 높이 쌓으면은 음, 아무리 홍수가 나도 우리는 살 수 있어. 이거죠. 그러니 사람의 생각은 항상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렇죠. 아니, 내가 무슨 하나님처럼 되고자 한다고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처럼 되려고 안 해요 라고 말씀하시겠지만, 아, 실제로 여러분 말씀을 드려보면 여러분들이 다 여러분들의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 주변의 사람들을 보면서 판단하죠. 저 사람은 좋은 사람이야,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야, 저 사람은 이렇게 해서 문제야, 저렇게 해서 문제야, 그런 판단을 하시잖아요. 그게 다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에서 판단의 주권이 나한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인류는 범죄한 인류의 생각 속에서는 그렇게 하나님 되고 싶어서 다 자기가 왕이에요. 그래서 나는 죄가 없고 상대편만 죄가 있다라고 계속해서 항변을 하는 거죠. 그게 이제 인간의 모습인데 그 모습이 또 이렇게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하늘에 닿아서 어떻게 했냐면 자기네 이름을 내게, 내겠다라는 거죠. 이름의 주권이 누구에게 있다 그랬습니까? 아담의 이름을 누가 지어주셨습니까? 그래요. 하나님이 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름의 소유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니요, 나는 우리 아버지가 지었는데요, 우리 어머니가 지었는데 이렇게 얘기하시지만, 그러면 그 아버지가 그 아버지, 그 아버지가 그 아버지 이래서 쭉 올라가면 아담까지 가죠. 그러면 아담의 이름을 누가 줬어요? 맞아요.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의 이름의 소유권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이름을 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내게 해주셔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자, 아브라함에게도 내 이름을 천하 만민이 알 수 있도록 그렇게 이름을 내주시겠다고 하나님이 약속을 하시는 거지, 우리가 우리의 이름을 내는 거 아닌데, 여기서 지금 사람들은 자신의 이름을 내고자. 그래서 사람들은 여전히요, 자기 이름이 굉장히 중요해. 그래서 여러분 어디 이제 높은 산이나 이런 데 가고 바위 같은 거 있으면 거기다가 자기 이름을 막 써놓죠. 그죠? 뭐, 어, 무슨 또 이런 그 뭐 어떤 예쁜 곳에 있으면 다 거기다 또 자기 이름을 써놓고 그래서 자기 이름을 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설악산에 어, 흔들 바위에다가 제 이름을 써놨다. 권근영이다 썼어요. 그러면 그 권근영이는 나만 알지 누가 가서 권근영인 줄을 알겠습니까? 권근영이 또 하나겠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있겠죠. 그죠? 그런데 여전히 우리는 자기의 이름을 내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네 이름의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다. 네가 어떤 존재인 줄 아느냐? 너는 흙으로 지은 티끌에 불과한 존재야. 너는 죄인이야. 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또 심판을 하시게 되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하시냐? 이들이 이렇게 탑을 쌓고 있는데 이들이 탑을 쌓, 쌓을 수 있고 이렇게 하나로 뭉쳐서 있을 수 있는 이유가 언어가 하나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언어를 흩어서 사람들을 다 아, 흩어지게 만드는 사건을 이제 십일 장에서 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날에 지금 이렇게 언어가 다 다르고 이렇게 된 이유가 이때 바, 바벨탑 사건 때문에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오늘 저희도 이 키르기스탄에 있는데 여기는 이제 공식 그, 그 언어로 러시아를 사용을 했었고 지금은 이제 자기 국민들이 자기 언어를 쓰자 그래서 키르기즈어가 또 많이 있습니다. 마, 마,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 언어를 배우기 얼마나 어려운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조금씩 그냥 어, 이 사람들하고 언어 소통을 하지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한 거나 이러기에는 너무 부족한, 너무 어려운 단어들이 너무 많고 너무 이 통역도 하기에는 참 어려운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교만해서 우리의 이름을 내려고 해서 생긴 결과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또 하나님께서 이 언어를 다시 통일하게 한 때가 한 번 있었죠. 언제 있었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에서 하나님이 각국의 열여섯 개국의 언어를 가진 사람이 왔는데 통일하게 자기 언어로 어, 그들의 기도 소리를 듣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오시면 언어가 다시 통일되는 그날에 어, 완전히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는 어, 그날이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어, 흩어집니다. 흩어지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 중에 한 사람을 선택하는데 누구를 선택하느냐? 아까 말씀드린 벨렉을 통해서, 벨렉의 후손을 통해서 나온 사람이 누구냐면 데라고, 데라의 아들 중에 아브라함을 선택하는 이야기가 이 십일 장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아브라함을 선택해서 하나님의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는 어떻게 부어지는 거고 이루어지는 것인가를 하나님이 설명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들이 구원받는 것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그랬죠. 그런데 이 믿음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근데 이 믿음은 시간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인내가 필요하고 어, 우리가 오래 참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오래 참아야 되느냐, 그 표본을 보여주는 것이 아브라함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데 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우리의 인생의 긴 여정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들 하나하나를 찾아가면서 특별히 여러분들이 성경을 잘 어, 배우고 익혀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읽고 그 말씀대로 따라가다 보면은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알아서 어, 신앙생활이 얼마나 즐겁고 내가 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 우리가 가야 할 그 천국이 멀리 있는 막연한 곳이 아니고 진짜 우리에게 가까이 와 있음을 금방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는 그날이 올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신앙생활이 행복하고 즐겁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를 오늘 잠시 동안 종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신앙생활에 실망하지 아니하고 좌절하지 아니하고 오래 참아 기다릴 줄 아는 성도들이 되게 하시며 또 말씀을 찬찬히 읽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서 신앙생활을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심으로 신앙생활이 재밌고 즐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코로나 기간 동안에 열심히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의 은혜를 깨달아 알 수 있는 그런 복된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있어지기를 소원하고, 오늘도 이 말씀을 들은 모든 성도들의 마음이 주의 주시는 평강으로 충만하기를 소원하고 마음의 기쁨과 소망도 불어넣어 주시기를 소원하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했습니다. 아멘. 다음에 또 하겠습니다.